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제가 2주 전쯤에 스탠드를 바꾸면 음질이 좋아질까? 알리 저가 마이크 스탠드 교체기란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때까지는 기본으로 달려있던 블루예티의 이런 스탠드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런 식으로 책상에 체결하는 arm 형식의 스탠드로 제가 교체했다는 영상을 올렸어요. 그리고 그때 제가 말씀드린 게 여기 달려있는 쇼크 마운트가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쇼크 마운트도 구매를 해가지고 요게 오면은 영상을 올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블루예티용 쇼크 마운트가 도착을 해가지고 한번 이제 어떤 제품인지 보여드리고, 실제로 쇼크 마운트를 장착하지 않은 것과 장착한 것에 어떤 음질의 차이나 진동이나 잔떨림 이런 걸 잘 잡아주는지 테스트를 좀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결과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언박싱 영상을 찍을까 했는데 너무 심플해가지고 언박싱 영상을 찍을 것까지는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사진 찍은 걸 가지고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품은 이런 식으로 스티로폴에 잘 포장해서 도착을 했고요. 요 위에 당연히 박스 같은 게 있는데 그 박스에 저희 집 주소라든지 운송장 번호 같은 게 그냥 다이렉트로 붙여져서 와가지고 그 박스는 지금 제거를 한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스티로폴에 안전하게 포장이 돼가지고 왔고요. 생각보다 만듦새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빌드 퀄리티라든지 이런 부분은 상당히 깔끔해요. 요게 한 14,000원 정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저렴한 제품은 아니거든요. 물론 정식 제품에 비하면 싼 편이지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할 수 있는 쇼크마운트 치고는 요 블루예티 전용의 쇼크 마운트는 살짝 비싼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퀄리티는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QC 통과했다는 이런 마크 같은 것도 붙어 있고요. 요 안쪽에 스탠드 나사 arm이랑 결합되는 이런 부분도 상당히 퀄리티가 좋게 이렇게 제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실제로 이제 블루예티 마이크랑 체결하는 부위, 여기에도 흠집이나 이런 게 나지 말라고 폭신폭신한 스폰지 재질 이런 걸로 하나가 덧대어져 있어요. 이런 부분도 세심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쇼크 마운트라는 게 마이크 스탠드 arm이랑 고정되는 부분과 마이크가 고정되는 부분 사이에 이런 고무줄 끈 같은 걸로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잔진동이 요 마이크로 들어가지 않게 해주는 이런 걸 이제 쇼크 마운트라고 하는데, 요걸 눌러보시면은 상당히 탄력이 좋아요. 이렇게 눌러보시면 탄력이 있는 모습이 보여지죠. 그래가지고 잔진동을 잡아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기존에는 쇼크 마운트가 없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마이크를 체결해서 녹음을 하고 있었거든요. 보시면은 약간 사이드로 마이크가 옆으로 누워있죠. 이런 상태에서 팝 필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녹음을 하고 있었는데, 요거를 지금은 쇼크 마운트를 교체해가지고 장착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쇼크 마운트를 장착한 후에는 어떻게 됐냐라고 하면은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쇼크 마운트를 장착한 블루예티 마이크의 모습입니다. 아까보다는 뭔가 그래도 조금 더 있어 보이죠. 그리고 실제로 녹음을 할 때는 이렇게 팝 필터를 앞에다 갖다 대가지고 치찰음이라든지 바람소리라든지 그런 게 들어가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 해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이크 구성이 되니까 조금 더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쇼크 마운트가 장착된 상태에서는 이 마이크가 어떤 느낌인지 좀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으로 마이크가 흔들려도 이렇게 공중에 떠 있어가지고 직접적으로 진동이 전달되지 않게 약간 충격을 감소해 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실제로 효과가 있을까? 쇼크 마운트가 효과가 있을까? 14,000원의 가치를 할까? 이런 부분은 제가 이제부터 쇼크 마운트 하지 않은 것과 쇼크 마운트 한 것을 비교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를 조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저도 아직 잘 몰라요. 그래서 실제 녹음을 한 다음에 테스트를 해봐야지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다음에는 쇼크 마운트를 한 것과 쇼크 마운트를 하지 않은 것, 녹음을 한 영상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우스를 좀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키보드를 쳐서 키보드 타건음이 마이크로 들어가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책상을 두드려서 책상에서 나오는 진동이 마이크로 전해지는지를 좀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의자를 좀 기울여 보고 흔들어 보겠습니다. 의자입니다. 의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마이크가 설치되어 있는 스탠드를 손으로 톡톡 쳐보겠습니다. 마이크와 연결되어 있는 스탠드입니다.
예, 여기까지가 쇼크 마운트를 체결한 후에 마이크 소음이 들어가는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예, 잘 들어보셨나요? 이게 생각보다 조금 의외의 결과였어요. 전 사실 뭐 그렇게 차이가 나겠어? 그냥 저는 쇼크 마운트 하는 게 조금 마이크 체결할 때 좀 더 간지가 나서 그래서 구매했다 이런 부분도 좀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제가 녹음된 걸 들어보니까 확실히 쇼크 마운트 한 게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런 걸 신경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게 영상 편집을 하다 보면은 자그마한 노이즈, 뭔가 탁탁거리는 소리, 뭔가 스치는 소리 이런 게 상당히 좀 거슬리거든요. 그런데 이 쇼크 마운트가 그런 부분들을 상당히 많이 감쇄시켜 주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 14,600원 정도의 가격에 영상 녹음이나 영상 편집하면서 나오는 스트레스를 상당 부분 경감시켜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요런 쇼크 마운트도 하나 구매하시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요 쇼크 마운트도 싼 것부터 비싼 것까지 되게 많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루예티라는 마이크를 쓰기 때문에 그 블루예티 전용 쇼크 마운트를 쓰다 보니까 조금 한 14,600원 정도 하는 요런 쇼크 마운트를 사용하게 됐는데, 그냥 일반 다이나믹 마이크를 사용하신다거나 좀 더 크기가 작은 그런 마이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좀 더 저렴한 쇼크 마운트 같은 것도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음성 녹음을 한다거나 유튜브 촬영 같은 거를 한다거나 집에서 약간 음성 녹음 같은 걸 할 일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쇼크 마운트 같은 걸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장착해 보시면은 좀 더 깔끔하게 녹음된 음성을 들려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매한 요 블루예티용 쇼크 마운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튜브 설명란에다가 구매 링크 적어 드릴 테니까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방문하셔가지고 구매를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